야, 너무하네.
말고 하지. 십오 분
아니야?
여기 지렁이 두 개.
이게 못 온다는 것 같은데.
도현님. 네. 자, 그러면 자, 흰둥이 지기님.
안 부르는 사람 있나?
야, 근데 그때 뭐가 있냐면은 고기가 움직이다 보니까 영 점 영 이게 움직이나 봐. 그러면 자, 삼 초에 누르. 육룡이님이랑 이제 지금에는 분양이 금지된 이제 남의 고기가 번식하면 안 되잖아요. 또는 기존 참돔 한 마리만 잡으면 됩니다.
빵마리야, 빵마리.
부장님지요. 자, 시작합니다. 오, 고기 많아. 아이고 빠르다. 아, 아이고 빠르다. 아이고.
야, 우리 욕한 거 다 찍혀서 어떡하냐?
아그 엑스엑스 우럭 피디디로 처리.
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여기서 또 뵙네요.
예.
<laughs> 두 분이 다 계시네. 잡았어요?
예, 잡았어요. 두 마리.
어, 그래요? 우승하겠어요?
아니요.
그거 뭐예요?
홍아리님 사랑해요.
아, 그러지 맙시다, 우리. <laughs>
화이팅! 화이팅!
그래요?
네.
네.
오케이.
몇 마리 잡으신 거예요?
아, 여섯 마리, 일곱 마리 잡은 것 같아요.
여섯 마리, 일곱 마리요?
큰 사이즈예요. <laughs> 네, 뿌띠예요.
뿌띠네?
타이 안 묶어요.
아.
<laughs> 아니요.
방생?
<laughs>
어떻게 보세요?
네? 아주 좋은 취지로 어, 이바돔이 많은 노력을 해서 <laughs> 주최한 대회인 만큼 <laughs> 잘 됐으면 좋겠네요.
아, 우승하실 것 같아요?
아, 힘들 것 같아요.
그건 아니에요?
<laughs> 화이팅!
아, 전문.
만녕 화이팅! <laughs>
통편집이래요.
화이팅!
화이팅! 일 등, 일 등! <laughs>
오늘 목표.
오늘 목표 어, 삼십 등 위.
삼십 등 위. 저기 뜰채만 해주시는 것 같은데 아까부터.
네. 뜰채 전문가예요.
아, 낚시 안 하시고 뜰채만 하시고.
아니, 낚시 하고 있습니다.
아, 낚시 하고 계신 거 맞아요?
보세요.
아,
네.
낚시대회 끝났습니다. 계속해 주십시오. 응? 오세요, 오세요. 오세요. 반납 괜찮으시죠? 다 선성하시죠? 자, 그러면 뽑기, 뽑기 시작한다고 한번 지금 스태프분들 돌면서 추첨 시작한다고 한번 날 보여주지.
삼십사 번
이백삼십사 번 백십이 번
이백 이백칠 번
이백칠 번 그 배낚시 무료 승선권 다섯 장 협찬해 주셨어요. 자, 인천 연안부터 출항, 출항하는 순덕호.
없으면 예비로 이렇게.
이게 삼십 명.
여기까지가 삼십 명.
자, 삼십 등부터 발표해 줄게요. 삼십 등부터 이제 지금부터 한 명 발표하고, 뭐 선물 드리는 게 아니라 다 같이 발표하고 선물 다 같이 받고 사진 찍고 오늘 하루 깔끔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자, 발표는 우리 블루스카이님이 직접 해주겠습니다.
팔백칠십 그램으로 삼십 등 이백십팔 번.
이백십팔 번.
구십오 그램으로 오십이 번. 이백구십이 번.
냐? 백십만 원짜리냐? 팔십만 원짜리냐? 긴장된 순간입니다. 바이 보! 자, 자, 개인파워. 개인파워 축하드립니다. 인테그라 축하드립니다. 팔십오! 팔십오! 이 점 이오예요.
하다가 상 받아서 너무 좋고요. 어, 항상 만정은 실장님들이 너무 친절해서 자주 오기 조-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예.
화이팅!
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.
오늘 공동 일 등이었는데 참 아쉽게 또 이 등이 돼서 조금 아쉽고, 아, 너무 좋은 일을 타게 돼서 너무 강-, 즐겁고 좋습니다. 그리고 만정 앞으로 화이팅! 영원한 만정의 회원이 되겠습니다. 화이팅!
네. 아, 저는 지금 회사 동료들과 제가 친목 도모를 위해서 이렇게 왔다가 예상치 못하게 이렇게 큰 경품을 받아서 너무 좋고요. 앞으로 이제 만정 자주 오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
화이팅!
감사합니다.
네.
오늘 무탈하게 다들 즐겁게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또 이런 좋은 기회 많이 만들어서 더 많은 혜택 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